SSG 랜더스 팀의 이 전력 분석팀의 시뮬레이션은 정확하기로 소문이 났다. 정평이 났다. 유명하다. 했어요. 올해도 해마다 하는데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 한 4, 5년 전인가요? 그때도 예상치 못한 가을 야구 가는 팀들을 어느 누구도 예상치 못했는데 SSG 랜더스의 전력 분석팀은 예상을 하고 정확하게 맞춘 적이 있습니다. 제가 그때부터 해마다 이것을 소개를 조금 많이 드립니다. 근데 SSG 랜더스 전력 분석팀 부동의 1위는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는 부동의 1위는 기아. 부동의 1위 수치가 월등. 기아. 2위는 LG. 기아, LG. 3위는 삼성. 4위는 두산. 5위는 한화. 6위는 KT. 7위는 SSG. 8위는 롯데. 그 다음에 NC 키움. 9위 NC 키움 이런 순인데, 그러니까 기아, LG, 삼성, 두산, 한화, KT, SSG, 롯데, NC, 키움 요런 순위입니다. 요런 순위인데, 근데 7위 SSG하고 8위 롯데는 아주 근사, 아주 근사하다. 근사값. 예, 그러니까 7, 8위가 사실 조금 아주 좀 붙어 있더라. 요것은 뭐 여러 변수가 있고 하겠죠. 근데 뭐 SSG 랜더스 전력 분석팀의 시뮬레이션 결과라는 걸 말씀을 좀 드리고, 각 구단의 결과마다 조금씩은 차이는 있습니다만 하여튼 기아가 초강력인 것은 좀 맞고, 그 다음에 키움이 되게 낫는데 어떤 분은 이런 이야기하는, 올해 키움이 뭐 3할을 하겠냐. 근데 많은 분들이 ABS하고 pitch clock, 특히 ABS가 이렇게 하다 보면 ABS는 이게 뭔가 치우치지 않고 좀 공평하잖아요. 그리고 키움이 예상, 그러니까 생각보다 약진을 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 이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 이야기는 방망이로 이렇게 승부를 보는데 상당히 괜찮을 수 있다. 키움이. 이게 제가 말씀을 드린 이 SSG 랜더스 팀은 지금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역사가. 근데 상당히 정확해요. 굉장히 정확합니다. 이 모듈이 <laughs> 아주 정확한 모듈이다 이런 이야기를 좀 하기도 합니다. 변수가 있으면 또 거기도 또 맞추기도 하는데, 자, 화이트 선수 얘기를 좀 하도록 해요. 많은 분이 질문을 주셨어요. 화이트 선수, 대체 선수 이 결정이 난 건가? 미치 화이트 선수 햄스트링 부상이죠. 4주 뭐에서 조금 더 뭐 이렇게 하고 2주쯤 있다가 재검한다 그래요. 14일 날 재검합니다. 14일. 오늘이 10일이죠. 나흘 있다가 재검을 하는데 지금 본인의 통증 지수가 굉장히 낮다 그럽니다. 좀 덜 아프대요. 아, 예, 생각보다 좀 덜 아픈데 아침에 일어날 때를 제외하고는 상태가 좀, 아침에 이제 일어난다는 것은 밤새 이렇게 자고 있다가 딱 일어나면 이제 그때 바로 이제 근육이 조금 그때를 제외하고는 상태가 상당히 괜찮다 그래요. 물론 이제 근데도 그래도 검진을 해봐야 되는 게, 검진을 해보면 실제 그거하고 좀 다를 수도 있으니까, 화이트 선수가 오늘 저 문학의 팀에 훈련 합류해가지고도 훈련도 좀 하기도 했대요. 하기도 하고. 근데 지금 합류 시점이 중요하게 됐어요. 근데 14일을 왜 체크를 해봐야 되냐면 그때 그걸 보고 대체 선수를 영입을 할 건지 안 할 건지를 결정을 해야 됩니다. 이유는 리스트는 당연히 있죠. 근데 화이트 선수가 언제 올지 모르는데 무턱대고 대체 선수를 데려온다 그러면 6주 동안 화이트 선수를 못 쓰는 거야. 만약에 빨리 돌아올 수 있다 그러면 화이트 선수를 쓰는 게 맞다. 더 빨리 돌아올 수 있는데 이 카드를 쓰게 되면 안 된다.
근데 왜 또 그러냐면 외국에서 선수들 데려오는데 취업 비자가 없는 선수들 같은 경우는 시간이 좀 많이 걸립니다. 특히 근데 일본 쪽 선수들 같은 경우는 뭐 취업 비자라든지 이런 거 준비를 하는데 한 일주일 정도 소요. 일주일이 시간이 더 가버리고. 그러니까 화이트 선수의 상태에 따라서 기간이 짧다, 빨리 좀 돌아올 수 있다 그러면 이 선수를 좀 케어하면서 선수를 쓰는 게 맞다, 이렇게 내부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14일에 재검진이 그래서 중요하고, 생각보다 선수가 느끼는 통증 지수 이런 거 좀 괜찮아서 조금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다, 이 말씀을 좀 드릴게요. 하여튼 선수풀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선수풀은 다 가지고 있고, WBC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년 3월이죠. 내년 3월인데 우리 이제 WBC는 이미 KBO가 전력 투구를 해가지고 달려가는 대회입니다. 여기에 완전 사활을 걸었습니다. 사활을 걸었고 WBC에 뭐 해파들 다 오죠. 이정후 선수라든지 뭐 다 옵니다. 이 선수들뿐만 아니라 한국계 선수들도 다 대상이 되고, 여기에 또 장현석 선수도 허구연 총재께서 직접 언급을 좀 하셨어요. 상당히 좋다고 들었다 봐야 되겠지만 언급을 좀 하셨어요. 제가 허구연 총재한테 직접 들었습니다. 직접 들었고, 하여튼 3월 8일에 지금 유진 감독이랑 조계현 위원장이, 전력강화위원장이죠, 갑니다. 미국을 가서 한국계 선수들을 두루 보고 또 우리 한국 선수들 격려도 하고 끈을 만들어 놓는 거죠. 끈을 이어 놓는 거죠. 올해 한 두세 번 정도 더 들어가서 집중 관리를 할 거라 그러더라고요. 그 토미 현수 에드먼 선수, LA 다저스 에드먼 선수도 뭐 만날 거고, 투수는 텍사스의 데인 더닝 선수, 또 그다음에 또 로스 선수라든지 오브라이언 선수, SSG 미치 화이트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이제 한국계거든요. 이게 뭐 할아버지 이게 있으면 또 다 되니까. WBC 같은 경우는 뭐 이중국적자도 되고 또 혈통만 이렇게 또 연결이 되면 다 국가대표로 뛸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선수들이 미국 국가대표 뛰기에는 뭐 조금 어렵다고 보고요. 거의 모든 선수들이 WBC 한국 대표팀에서 뛰고 싶다는 이야기를 했대요. 했고, 근데 만약에 그 스나이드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포지션이 외야인데, 외야는 좀 우리가 좀 많지 않습니까? 외야 많잖아요. 뭐 구자욱 선수도 있고, 뭐 박건우, 홍창기, 뭐 에드먼 선수, 저 이정후 선수도 좀 뛸 수 있고, 이러다 보니까 외야는 선수가 너무 많아요. 외야 선수가 너무 많다. 하여튼 또 마이너스 리그에서 뛰는 우리 선수들, 장현석 선수도 볼이 엄청 좋아졌다. 장현석 선수도 그 이야기가 좀 나옵니다. 그리고 임박해서 한 뭐 여름쯤에는 이제 이야기가 좀 나올 건데, 9월에 제대를 하는 안우진 선수의 WBC 합류는 가능성이 어떻게 될 건지. 근데 그때 되면 제가 또 뭐 저도 한 좀 여러 가지 생각들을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그 전에 어떤 다른 좀 그런 좀 움직임이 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사실 좀 합류하면 어떻겠느냐, 합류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관계자들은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는 있더라고요. 하고는 있고, KBO가 1년 로드맵을 다 만들었습니다. WBC 때 합숙을 어떻게 하고 연습을 어떻게 하고, 우리가 지금 대진이 거의 정해져 있어요.
우리가 체코랑 첫 경기입니다. 체코랑 첫 경기입니다. 체코랑 첫 경기고 그 다음에 대만, 호주 뭐 이러는데 일본하고 이제 뒤에 우리는 그때는 2023년 같은 경우는 호주 첫 경기고 그 다음이 일본 경기잖아요. 두 경기 박살나고 분위기 착살났거든. 준비를 엄청 철저하게 하고 이제는 저 체코 처음 만나고 체코 그렇다 쉽지도 않아요. 그리고 대만, 호주한테 우리 맨날 지는데 요즘 뭐 이기나? 잘 못 이겨. 쉽지가 않아요. 정말 잘해야 되는 거예요. 하여튼 근데 대진은 진짜 이제 한국이 사실 좀 유리하게 대진은 꾸려져 있는 겁니다. 꾸려져 있는데 내년 3월 저는 이제 꼭 출장 갈 겁니다. 갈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제 3년 전에 그 앉았던 그 자리에 제가 앉을 거예요. 절대 내년 봄에는 저 울지 않을 겁니다. 안 울라고요. 호주 대만 쉽지 않고 제가 2023년에 그때 WBC 때 호주전 지고 난 다음에 좀 울었죠. 아, 좀 서럽더라고요. 열이 엄청 받아가지고 방송을 못했어요, 제대로. 계속 끊고 끊고 했는데 아, 지금 속상해. 그때 생각하면 진짜 열받아요. 그 일본 기자들이 제가 이제 일본말을 좀 하니까 일본 기자들하고 좀 아무래도 말이 좀 통하니까 저한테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위로랍시고 건네는 그 위로가 위로가 아닌 거예요. 화가 많이 났죠. 하여튼 그리고 올해 또 KBO가 뭔가 좀 추진하는 게 있습니다. 추진하는 게 요거 중에 하나가 일본하고 대표팀급의 교류전을 좀 추진을 하고 있어요. 일본 이제 사무라이 재팬, 이제 일본 대표팀의 별명이죠. 사무라이 재팬. 일본 대표팀은 그때 이제 한 2년 전에 이야기했을 때 2025년까지는 일정이 다 잡혀 있어서 그래서 하여튼 올해 저 교류전을 좀 하려 그러는데 뭐 사실 일본 입장에서도 우리하고 하면 뭐 얻는 게 우리가 저 얻는 게 조금 더 많을 거라고 보고 일본도 그래도 우리랑 하면 열심히 해요. 자, 기아 5선발 지금 김도현, 황동하. 기아가 왜 강력한가? 초강력한가? 그것은 요거에 나옵니다. 요거에 나옵니다. 기아는 황동하 선수하고 김도현 선수가 있는데 이 선수는 두 선수는 다른 팀에 가면 그냥 4선발, 5선발이에요. 최소 4선발, 5선발. 3선발은 좀 쉽지 않아. 각 팀에 이제 국내 선발 1위보단 좀 덜하지만 4선발, 5선발이다. 근데 이 선수들이 지금 5선발 경쟁을 하고 있어. 수능 시험을 봐. 16일까지도 뭐 공개 경쟁한다는데, 그러니까 내부적으로 보면 조금 기우는 게 김도현 선수 쪽으로 한 1% 정도 <laughs> 기우는 것 아닌가. 조금 앞서가고 있는 그런 약간 내부의 어떤 분위기를 조금 좀 감독님이 최종까지도 하겠지만 여러 이제 다른 분들도 평가를 좀 할 거 아닙니까? 최종은 이범호 감독이 하겠지만 다른 분들도 아, 좀 누가 낫다 누가 낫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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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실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그러다 보니까 김도현 선수 쪽으로 조금 이렇게 기운데 아직 최종 결정은 아니다. 황동하 선수 열받을 필요 없다. 뒤집기 할 확률도 있다. 황동하 선수도 파이팅! 다른 팀 갔으면 그냥 4, 5선발 그냥 뭐 안심이 4선발 그냥 뭐 딴 팀에 있는 4선발 이리 와. 안경 벗고 입 다물어 이씨. 바로 내가 던진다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근데 기아단 말이지. 그럼 이거 뭐 5선발 안 하면 5선발 안 하면 그럼 뭐 불펜에서 필승조 할 수 있느냐? 뭐 그것도 아니에요. 필승조가 벌써 다 짜여져 있어. 너무 강력해. 그러니까 약간 좀 롱 릴리프로 좀 폭넓게 이렇게 좀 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